이거 봐봐, 어제.
알았어, 들고 가자.
응.
다 왔다 이제.
밤에.
아, 사 킬로미터 넘게 와가지고 백악산 삼십 미터 전방입니다. 상주의 화북면으로 너무 산이 좋습니다. 백악산 진짜 좋아요. 정상이 다 와가는데 어디 갔더노? 응? 돌아 내려가야 되는가 봐. 치, 산은 안 가르쳐주네. 정상을 안 보여주고.
하늘로 솟으려는 이 돌을 보시오. 우와.
진짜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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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이거 완전 이거 봐. 이거 몇십 명 들어가서 살겠다.
<laughs>
아, 피난처 해도 되겠다.
진짜네.
야,
와,
물곰 같은데 물곰.
어?
어? 물개 그 눈 있고 여기 새끼 붙어 있잖아 여기 이거. 어. 아, 색깔 줘요.
그렇네. 아,
아, 세상에.
다
정상입니다.
와, 맞네.
아,
아,
진짜 높아. 이야.
아,
아, 아, 힘들게 왔습니다.
아, 진짜 사 킬로미터, 사 점 몇 킬로미터.
아, 힘들게 왔습니다. 사 점 오 킬로미터. 아, 진달래도 여기 한창이네.
여기는 진달래가 이제 창꽃이야, 창꽃. 어,
이, 이 백악산 이거 말고 또 하나 있던데.
어,
걔는 어디 가다가 봤는갑지?
응.
음.
밥 먹고 가자.
여기서만 먹을까?
응. 여기 와서 먹어. 어차! 여기 좋다.
했는데?
아,
우리 여기 추워서 안 되겠는데?
어?
추워서 안 돼.
춥다고.
괜찮겠나?
바람만 안 불면 괜찮아.
자, 한잔 먹자.
아, 저기 문장대 보이네, 여보. 저 앞에 저. 저기 문장대야. 저거, 저거. 이게 문장대.